자, 투수가 던지는 야구, 그 다음에 물수제비 뜨는 거, 그 다음에 원반 던지는 거, 그 다음 테니스 치는 거, 다 공통점이 우측 팔꿈치예요. 먼저 가서 쳐요. 먼저 가서. 골프도 마찬가지예요. 마찬가지. 이 우측 팔꿈치만 안다면은, 아, 상상도 못한 경이로운 일이 일어나요. 제가 그냥 나머지 신경 안 쓰고 우측 팔꿈치만 넣어 볼게요. 예, 정말로 저는 우측 팔꿈치 과감히 집어넣었어요. 네. 그래서 정말로 과하게 딱 한 번만 우측 팔꿈치를 과하게 한번 집어, 집어넣어 보세요. 그러면 이런 운동들이랑 똑같아지는 거예요. 네, 이런 운동들이랑 똑같은 운동이 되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골프를 즐기시기 바래요.